하... 안녕하세요. 비투비의 귀엽고 깜찍발랄한 막내 육성재입니다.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. 아, 왜 두 곡이에요? 왜 두 곡이에요? 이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 Piece of 비투비 자체가 저희의 이제 월간 월간 비투비 그, 아, 진짜. <laughs> 한 곡씩 이제, 아, 잠깐 꺼봐. 어, 한 곡씩 선물을 드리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였는데 다들 이제 한 곡씩 내면서 좀 특별한 이벤트, 이벤트가 하나씩 있더라고요. 뭐 일훈이 형은 안무 영상을 올렸고, 프니엘 형도 안무 영상을 올렸고, 창섭이 형은 이제 세로 라이브, 세로 라이브? 가로 라이브? 어쨌든 그거 했고, <laughs> 그리고 현식이 형은 뮤직비디오를 찍었고, 민혁이 형, 어, 미, <laughs> 민혁이 형은 이제 피처링으로 이제 특별한 사람을 모셔서 듀엣으로 했고, 이렇게 뭔가 이벤트성 있는 그런 게 있길래 저는 무엇을 해야 여러분들한테 조금 다른 형들처럼 뭔가 특별한 이벤트를 해드릴 수 있을까 해서, 어, 그래서 아, 두 곡을 하자. 언제까지 자작곡, 언제까지 작곡한다고 말만 하고 안 낼 수는 없으니까 이번에 한번 제대로 한번 진짜 작곡을 한번 해보자. 두 곡을 냈습니다. 충분한 설명이 됐나요? <laughs>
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말해 그리웠다고 말해 힘들었다고 이렇게 아플 줄은 몰랐다고.